네, 먼저 김대복 파트너 어떤 종목 좀 봐주시겠습니까?
예, 오늘 그 반도체 업체 디아이, 예, 육, 육 위를 기록했던 디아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최근 상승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어, 반도체는 뭐 최근에 이슈가 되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받치면 상당히 많이 갑니다.
음.
예, 최근에 이제 우리가 이제 디아이라는 회사를 주목하는 이유는 디아이는 원래 이제 burn-in 테스트 장비 업체입니다. 이제 반도체에서도 약간 후공정 쪽에 있는 반도체 후공정 쪽에 있는데, 이게 이제 burn-in 테스트에 들어가는 어떤 부품, 예, 이 부품도 만드는 회사입니다. 장비하고 부품을 동시에 만드는 회사인데, 이 회사가 이제 특이한 게 있다면 결국 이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둘 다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에이치비엠이라는 게, 예, 굉장히 핫한 이슈가 됐잖아요. 그 에이치비엠의 어떤 검사 장비를 국산화에 성공했는 회사이고요. 이 에이치비엠 시장이 확대되는데 그 에이치비엠 시장이 확대되는 그 흐름에서 수율 개선은 예, burn-in 테스트 장비 이쪽에 아주 예, 탁월한 어떤 이런 흐름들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. 특히 이 회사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 주목하는 것은 이 회사가 이제 자회사가 있습니다. 이제 디지털 프론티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, 이 디지털 프론티어의 자회사가 그 웨이브 테스트 장비 업체를 만들고 이 장비를 만들고 이것을 하이닉스에 납품해요. 그래서 웨이퍼 테스트 장비에 대한 기대감을 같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삼성이 뭐 수율 개선한다 이렇게 되면 디아이가 많이 올라가죠. 그다음에 이제 한미, 한미반, 아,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움직일 때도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으니까 따라가기는 좀 어려운 자리라고 보고요.
네.
예, 지금 현재 그냥 소개해 드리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